구독 버튼을 꾹 눌러줘.
귀신들이 펼치는 환상의 무대, 고스트 뮤지컬! 이번 무대의 주인공은 지옥행 열차 천륜귀입니다.
안녕 안녕, 내 이름은 천륜귀. 아주 기다란 열차 귀신. 여러분이 내릴 역은 바로 지옥입니다. 한번 타면 누구라도 절대 내릴 수 없지. 사람들의 에너지를 집어삼켜 움직이는 내가 바로 천륜귀.
커다랗고 웅장한 무대 감사합니다. 천륜귀님은 정말 크고 길쭉하신 것 같아요.
네, 제가 귀신들 중에선 가장 길 거예요. 열차를 더 붙이면 훨씬 더 길쭉해진답니다.
우와, 역시 최고시네요. 사실 제가 한 번도 지하철에 타본 적이 없어서요. 혹시 저도 한번 타봐도 괜찮을까요?
그럼요. 여기 계신 귀신분들 전부 타셔도 돼요.
우와, 그럼 오늘은 다 같이 천륜귀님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 볼까요? 좋아요. 모두 타셨으면 이제 출발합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칙칙폭폭 칙칙폭폭.
친구들, 재미있었어? 우리 또 만나자면. <laughs>
구독해, 구독해.